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제가 패밀리카의 정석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뭐 대한민국 넘버원 패밀리카라고 볼 수 있죠. 바로 기아의 카니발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카니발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네, 어느 시점부터 좋아졌냐면 바로 지금 제가 선보인 이 All New 카니발부터 좀 차도 이뻐지고 굉장히 세련되게 바뀌고 내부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안에 탔을 때 굉장히 승차감도 좋고 공간감도 굉장히 넓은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또 애지중지했던 그런 차량이고요. 보통 이제 하이리무진에 들어가는 그 후석 모니터를 직접 이제 하이리무진은 아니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직접 또 어, 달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투자가 좀 들어갔고요. 거기다가 이제 썬팅도 시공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것도 다 all 전체로 반사 썬팅으로 제가 봤을 때는 한 백만 원 넘을 것 같은데, 그 카니발이 또 면이 많잖아요. 이런 투자가 좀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좀 좋고요. 제가 주행해봤는데요. 야, 이렇게 또 차가 좋을 수가 없어요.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스펙을 설명드리면 카니발, 네, All New 카니발 이 점 이 디젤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을 갖고 있는 주행거리 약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라 어, 연식도 괜찮아요. 근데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조금 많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어, 현재 상태가 워낙 좋아서 어, 키로수는 약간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도 사고가 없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뼈대나 프레임, 뭐 단순 교환조차 없는, 예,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까지도 영원. 와, 기가 막히죠. 이런 조건 중고차에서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뭐 비슷한 금액대에 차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또 관리가 잘 된 이런 조건까지 좋은 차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어필을 해보고요. 어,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들어가고, 예, 영상에서 나왔겠지만 이 오토 슬라이딩이 작동이 안 되는 차가 꽤 있어요. 들어가는데도 이제 고장난 거죠. 예, 그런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어, 시트도 또 베이지 색상이고요. 어, 굉장히 유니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사이드 스텝까지도 원래 없는 차예요. 근데 지금 사이드 스텝까지도 지금 발판을 달아 놓으셨습니다. 애기들이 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을 해 놓으신 것 같은데, 어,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금액, 금액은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한번 가서 보시죠. 자, 시트 보시면 굉장히 깨끗해요. 큰 뭐 사용감은 없는데, 자, 한 가지 여기, 여기가 조금 예, 찢어진 부분이 예, 보이긴 하는데 요거는 복원으로 하면은 뭐 감쪽 같죠. 요거는 복원은 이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작동 여부 이상 없고요. 괜찮네요. 자, 들어가 보시죠. 제가 이제 결심을 한 게 있는데, 저도 아기가 생기고 하면은 승용차는 못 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카니발을 좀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 주행 성능도 승차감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제 저희 가족이랑 놀러 갈 때마다 이제 매입한 카니발을 어 잠시 이제 빌려 타고는 하는데, 그때마다 뭐 불편하지 않고, 그리고 같이 탄 가족들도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런 장점이 확실하게 보이는 그런 차량이어서 어 저도 아기가 생기고 하면 예, 카니발로 바로 바꿀 예정이거든요. 아무튼 굉장히 용도가 좋은 진짜 패밀리카의 정석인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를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지금 너무 조용한 엔진 상태고요. 떨림도 많이 없습니다. 예, 정수 그 자체고요. 핸들을 뭐 바꿔놓으신 것 같은데요. 이게 원래는 All New 카니발이 이 핸들이 아닌 것 같은데 더 뉴 카니발 핸들로 지금 뭔가 바꿔놓으신 듯한, 예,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키는 하나, 스마트 키 하나 보유하고 있고 버튼식 시동이고요. 그 다음에 내비는 사제 내비게이션 매립해 놓으셨고 아틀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다음 미션 변속 시 충격 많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오토 슬라이딩 도어를 이제 운전석에서 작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참고해 주실 게 이게 파킹을 놓아야만 이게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작동을 하거든요. 네, 운전석에서도 잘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문 잘 열리죠? 네, 작동 여부는 이상 없습니다. 자, 옵션을 또 체크해 볼게요. 일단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는 앞쪽과 뒤쪽 리어를 또 조절할 수 있고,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펌프 문제 없고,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양통풍 시트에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상당히 좋아요. 프레스티지라서 뭐 전혀 흠잡을 만한, 네, 빠지는 옵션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라인도 파손되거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윈도우 스위치도 작동 이상 없이 잘 되어 있고, 제가 썬팅 새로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야, 이렇게 또 깔끔하네요. 썬팅 자체가 뜨거나 약간 뭐 기스나거나 이런 것도 없이 아주 좋네요. 자, 이 열도 한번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이 열도 보시면 굉장히 또 깨끗한 시트 갖고 있고요. 공간 보세요. 야, 이렇게 딱 앉아서 애들 뒤에 앉혀놓고 여행 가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아, 저희 로망이기도 한데, 예, 카니발 차량 깨끗하고 공간 너무 넓습니다. 삼 열도 한번 보여주시죠. 삼 열도 깨끗하고요. 어, 크게 흠잡을 만한 게 없네요. 그러니까 전 차주분이 워낙 또 꼼꼼하시고 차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어가지고 관리를 잘 하셨어요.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다음 이제 이 차량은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후석 모니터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애기들 예, 뭐 이제 보여주기 위해 이렇게 또 이제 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비클 시네마, 어, 화질도 깨끗한데요. 어, 이거 다는데 한 이백 얼마 들으셨다고 해요. 와, 진짜 투자 많이 하셨네요. 이거는 뭐 덤입니다. 따로 저희가 이거에 대한 금액을 책정하지 않았고요. 그냥 덤으로 드리는 후석 모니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자동이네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트렁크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보시면 뭐 적재 공간은 사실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이 삼 열 시트를 앞으로 밀어서 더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사람이 더 탄다, 이게 구 인승이잖아요. 시트는 여섯 개밖에 없어요. 근데 마지막 여기를 들면은 삼 인이 앉을 수 있는 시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총 구 인승인데 사실 뭐 크게 사용하지는 않죠. 어, 근데 너무 깨끗하죠? 크게 스크래치 없이. 그리고 내장재가 이제 브라운 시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니크한 어, 지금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광택도 마친 지 얼마 안 돼서 광빨 지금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네, 굉장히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잡음이 있는지 없는지. 야, 진짜 잡음 하나 섞이지 않은 디젤차 중에서도 굉장히 엔진 소리가 좋은 편에 속하는 차량인데요. 어, 냉각수도 깨끗하고 어, 엔진 오일만 좀 갈아주시고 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정말 오랜만에 선보이는 올 뉴 카니발 차량인데요. 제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좀 자신이 있는 뭔가 그런 차량이에요. 왜냐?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워낙 관리를 꼼꼼하게 잘 하셨고요. 그리고 흠 잡을 만한 부분도 많이 없어요. 플러스 뭐 돈 들인 게 지금 많이 보입니다. 어, 제가 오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오일도 갈고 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대요. 거기다가 후석 모니터 이백 얼마에 지금 썬팅도 지금 싹 지금 새로 하셔가지고 한, 그것도 한 백오십 가까이는 할 것 같은데 카니발이라서 와, 거의 뭐 오백만 원 넉넉 잡아 이렇게 쓰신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실 돈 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쉽게도 이제 떠나 보내실 때 좀 안타까운 마음이, 안타깝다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다음 주인에게 굉장히 또 이득이 될 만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강력하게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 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오 년식에 걸려있는 금액으로 지금 저희가 선 보이는 거니까요. 전화 올려주셔서 이 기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